동아일보와 국가보훈처가 함께 한국 국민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 칠십 퍼센트가 일본에 대해 호감이 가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이 기사를 접한 일본 네티즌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기사 내용과 댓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지 동아일보는 삼십일 일 천여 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 칠십 퍼센트가 일본에 호감을 갖고 있지 않다고 응답했다고 보도했다. 한국에서는 일본 애니메이션 영화 슬램덩크 등이 히트를 치는 한편 일본의 역사인식에 대한 불신이 큰 것으로 보인다. 도쿄전력 후쿠시마 제일 원전 처리수 해양 방출에 대해서도 우려가 확산되고 있다. 십육 일부터 십칠 일까지 일본 도쿄도에서 열린 한일 정상회담에서 기시다 후미오 총리가 징병소송 문제로 직접 사과하지 않은 것에 대해 한국에서는 비판이 일고 있었다. 기사를 접한 네티즌들은 많은 댓글을 남겼는데요. 언제나처럼 반일운동이 시작되겠죠. 한국은 자신들이 좋을 땐 반일을 사용하지 않지만 기본은 반일 교육을 받고 자라기 때문에 반일입니다. 화이트국 복귀나 한일 통화스와프 체결까지는 한국 정부가 참고 친일인 척 열심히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국민 감정이 더 참을 수 없는 한계인가 봐요. 국민 감정만으로 움직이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 정권은 반일 운동을 시작하는 것만이 국민 감정을 진정시킬 방침이 없을 것입니다. 괜찮지 않을까? 이웃나라라고 꼭 우호적일 필요도 없고 양국 모두에게 유익한 뿐인 사무적인 쪽이 서로를 위한 거잖아. 그러니 일일이 일본 교과서를 체크하거나 여론에 반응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애초에 한국 여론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한국 정부가 자신들 편리하게 편집한 소설을 역사로 교육시킨 결과이고 한국 내의 문제이며 제대로 해야 할 것은 한국 정부다. 일본 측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이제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한다. 더 이상 우리가 양보나 인정을 해봐야 소용없고 한국 측이 제대로 하지 않는 한 한일 교류를 축소해 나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 한일 갈등을 부추기고 있는 것은 아사히, 마이니치, 교도통신 등의 좌파 언론, 일본도 하루빨리 간첩활동 방지법을 제정해 이들의 자금 흐름과 기자의 신상을 조사해 공표해야 한다. 일본은 한국을 침략한 나쁜 나라라는 생각이 반세기 동안 심어졌으니 호감 같은 건 당연히 갖고 있는 게 없죠. 깔끔하게 처리하고 방출하기로 국제원자력기구로부터 보증금을 받고도 비난한다면 한국도 나름의 근거가 있을 것이므로 자국 내에서 떠들지 말고 국제원자력기구에 이의를 제기하는 것이 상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고소하지 않는지 신기해 죽겠어요. 서로 이해할 수 없는 이웃이다. 끊임없이 사죄나 배상을 요구하며 친일을 사용했다가 반일을 사용했다 하는 것이 한국에 정해진 흐름이다. 호감이 가지 않는다. 일본 정부의 대응을 용서할 수 없다면서도 일본에 오고 싶어 하는 게 신기해. 한국의 젊은이들은 반일 감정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실제로는 반일 감정은 가지고 있지만 문화는 별개라고 편리하게 잘라 말하고 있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지금까지 칠천여 개의 댓글 중에 추천수가 높은 댓글 위주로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